당신의 목소리가 어색해지는 이유. 전자파가 뇌를 교란시키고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 많은 사람들이 종종 자신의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린다고 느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단순한 일시적인 착각이 아니라 전자파의 유해한 영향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전자파가 뇌신호를 교란시켜 어떻게 우리의 목소리와 심리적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심각한 문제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전자파의 영향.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전자파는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뇌와 신경계를 교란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우리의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로 인해 혼란스러운 목소리나 불안한 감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환경에서의 전자파의 존재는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피해자들. 우리는 이미 이러한 전자파의 위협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특히 반복적인 스트레스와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더욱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는 일부 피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심리적 상태를 악화시키고 개인의 삶을 황폐화시킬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사회를 지배하는 시스템의 한 조각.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서 사회 전체를 제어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주변에서 냉소적인 웃음과 함께 듣기 싫은 공격적인 언사를 듣게 되는데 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이해되지 않는 고통입니다. 가해자들은 어린아이에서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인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들은 통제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가해자들도 피해자일 수 있다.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른 채 타인에게 괴롭힘을 가하며 그 본질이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